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아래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누르면 완전 개이득한 일이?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일 위, 일 위 보는 거 어딨어? 어, 여기 있네. 와, 봤죠, 여러분들? 지금 야스오 장인 랭킹 일 위가 지금 문봉이.
아, 이게 뭐라고 좀 개떨리네.
문봉입니다. 네, 지금 봐, 보이죠? 명문문, 뭐, 아이, 씨발! 명문문봉 청주고. 자, 지금 장인, <laughs> 장인 랭킹 일 위, 야스오, 문봉입니다. 자.
아, 형, 형, 나 퀵뷰 좀 줘. 나, 나 본방에 계속 안 들어가줘.
자, 일단 닥치시고요. 일단 바로 가도록 하죠! 일단, 여러분들. 과연 야스오 장인의 첫 템과, 과연 브론즈, <laughs> 브론즈 병신의 특세 첫 템은, 과연,
야, 답전이, 답전, 답전.
어, 아, 탑전이 지금 야스오 장인은 솔직히 부시플레이, 와리가리 털면서 이거 딜겨야 되는 거 아니냐?
이큐풀 간다, 이큐풀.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과연, 과연 브론즈냐? 브론즈 병신이냐? 어? 야, 이 새끼! 비스킷 쐈어! <laughs> 와, 씨발.
예?
<laughs> 특성 비스킷 어디고요? 역시, 역시 브론즈 급식축제 야스오입니다.
암살자보단 비스킷이 낫지, 직각이가 없는데.
아니, 일 대,
아, 그럴, 그럴 바에는 청갑옷 들걸. 아, 까비.
아니, 만화가 없는데 비스킷을 왜 저리 멍청한 새끼야. <laughs>
뭔 소리야, 비스킷이 회복하는 건데. 어, 뭐야? 뭐야? 왜, 뭐야? 만화, 만화까지, 만화까지 해, 이거?
이 새끼 롤 처음 하냐?
뭐야, 이거? 나 처음 알았어.
<laughs> 닥치시고요. 늦었습니다.
아, 저 됐고요. 어디고요?
<laughs> 어쨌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선빵이냐. 근데 나 왜 피가 달고 있어? 자, 어쨌든 선빵이냐. 과연 누가 선빵을 치는지.
오씨, 개 떨려.
과연! 과연 그들의 승부는!
아, 설, Q 찍었어요, Q 찍었어.
큐! 어, 뭐야?
어, 퍼블이다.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자, 어쨌든. 자, 자, 어쨌든, 아이씨. 너 뭐하냐? 미니언, 미니언을 왜 먹어?
어, 잠깐만, 이거 뭐예요?
뭐가, 뭐가, 뭐야?
미니언, 미니언 웨이브 왜 안 와요, 저는?
아, 뭐야, 나 미니언 왜 안 와? 아, 루준이 형.
아이고, 카타리나! 아, 디온님! 아, 이러면 어떡합니까? 미니언을 왜 건드려요? 아, 디온님!
뭐야, 나 왜 웨이브에 왜 전사 미니언 하나 더 껴있어?
이거 뭐야?
이거는, 이것도 핸디캡입니다.
핸디캡입니까?
<laughs> 이, 사실 이것도 브론즈 야스오 상대로 핸디캡이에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핸디캡입니다. 야, 이, 야, 문봉아!
네.
브론즈 상대로 이런 정도 핸디캡 정도는 괜찮잖아.
그렇지, 그렇죠.
어?
어, 질 것 같은데? 어, 살았다. 아, 개센데요?
어, 문봉아.
네.
아, 쟤 왜 이렇게 피가 잘 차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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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문봉이 야스오는?
족밥이죠?
저렇게 존나 깝죽대는 새끼 발라주세요, 문봉씨.
그러고 싶습니다.
어?
아니, 저 보면 맞췄는데 저보다 피가 높아요, 그래도.
들어가면 이거 어? 어? 어! 사치미 새끼 발전기예요! 사, 사치미 발전기예요, 지금. 육 렙! 육 렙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와! 와, 이걸! 와! 와, 타워한테 다 쳐맞고 있어요! 지금 포탑!
아이고, 까비 알론소.
포탑이 딜교를 존나 잘하고 있어요, 지금. 문봉의 딜교보다 <laughs> 포탑이 딜교를 존나 잘해요. 어? 와!
아, 멋졌다, 멋졌다.
이야! 사스가, 사스가! 사스가 문봉 야스오 데스네! 과연 실버 상대로는 룬이랑 특성 중에 하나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핸디캡이기 때문에 룬이랑 특성 중 하나만 빼도록 할게요.
자.
아, 방패 냄새는.
어, 브론즈 야스오 도발하죠? 브론즈 야스오 빡이죠? 실버 야스오 Q 봤어, 형?
어?
실버 야스오 Q 봤어, Q?
실, 실버 야스오는 특징이 눈을 감고, 눈을 감고 Q를 쓰네요.
거의 리신 제자죠?
내가 봤을 때 원래 야스오가 처음에는 Q 찍는데 나, 나는 E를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E를, E를 빠르게,
네, 그거 아니고요. 야스오 일 위가 Q 찍었죠? 이제 무조건 Q입니다.
그건 인정합니다. 자, 어쨌든.
어, 문봉 야스오 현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번에 컨텐츠로 야스오 일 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사침님,
네네.
존나 발려놓고 왜 입로를 하시는 거죠?
아, 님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봉님은 못 이길 것 같은데, 님은,
아, 근데 제가 장난하는데 문봉이 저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문봉이 야스오하는 거 봤거든요.
예, 이기, 이기면 아가리 안 털게요.
어, 지, 진짜요?
예, 예, 예. 그, 형, 일단, 형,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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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만 하지 마세요, 그래도.
알겠습니다. 오케이, 만약에, 만약에 제가 진다. 그러면 끝나자마자 바로 욕설 날리세요. 알았죠?
예, 예, 예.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방송 접으세요.
아, 알겠, <laughs> 알겠습니다.
알았죠?
오!
어, 문봉 뭐 이겼죠?
오!
어, 문봉
와! 시, 실버 야스오는 브론즈 야스오보다 못한다 라는 결말이.
아, 쉽다, 쉽다.
<laughs> 자, 이제부터, 야,
예, 쓰레기, 쓰레기.
예.
특성, 특성 없는 야스오랑 골드 야스오 한번 배틀. 자, 골드 대, 이번에, 골드 대, 그, 마스터 티어 야스오 대전 가도록 하죠. 들려요? 지금 이게 사침이 인생, 인생 연주곡 같은데? <laughs> 인생 죽어갈 때.
오, 골드야쏘, 골드야쏘, 그,
사, <laughs> 사침이 죽을 때, 죽기 전에 이 노래 이 부금 틀어주고 싶어요.
오, 골드야쏘 패기 좋죠. 바로 앞에서 피리 보고 있죠. 마, 마스 앞에서.
오, 역시, 역시 제 제자입니다. 이렇게 패기가 있어야 돼요.
골드야쏘.
음,
가자! 가자! 꼬지야!
오, 선이, 이거, 역시 재넌, 재넌 야쏘 제자.
오, 역시 재넌 배웠어요, 지금!
역시 들교 소원해봤죠?
선이!
아니, 아니, 제가 지금 팁을 알려주자면 일 렙 때 이를 찍어봤자 미니언한테 토맞기 때문에 미러전에서는 이 Q가 좋습니다.
역시 문봉야쏘. 어, 이제 일 렙부터 질라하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일 렙부터 질라하죠?
무빙이, 무빙, 무빙으로 인한 딜교를 모르는군요.
역시 그 제자와 그 스승, 그 스승.
꺼지야! 제발!
어, 이제 이립 찍었죠? 이제 쓰고요. 이제 적고요. 엉, 재넌 야쏘 일 렙 때 바로 져버리기. 오, 플래시 뺐죠? 오, 일 렙 때 져버리기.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내 제자라 하지 마라. 꼰지!
그 제자와 그 스승이죠?
꼰지, 넌, 넌, 너 어디서 내 제자라 하지 마라. 너 뒤진다! 너 어디서 내 제자라고 하면 뒤진다, 너! 어, 아, 제일 빨리 끝난 게 골드였어요.
형님, 야스오 탈진인데요?
아, 어, 뭐야.
아, 이 새끼, 이 새끼는 룰도 못하는, 룰도 이해를 못하는 새끼입니다.
이, 이 새끼, 이 형, 이 새끼 피코래, 피코.
아, 역시 피코 새끼.
피코 새끼.
역시 피코 새끼. 대가리가, 대가리가 텅 비었어요. 룰을 이해하지 못한 새끼는 게임에 참가할 자격이 없습니다.
점화전멸이.
바로 나갑니까? 아니면 함, 합니까?
바로 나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 이 친구는 빡대가리이기 때문에 <laughs> 바로 게임에서 룰을 숙지하지 못한 자, 게임에 임할 자격이 없다.
아, 형, 그냥 카타 교수님 기자, 카타 교수님.
와, 이게 바로 명곡, 명언 아니겠습니까, 명언, 어? 자, 갑니다. 역전의 아이콘! 재넌갓! 여러분들, 재넌 개못하던데. 사침님, 제, 제 플레이에 대해서 제가 진짜 말 없이 제 모든 플레이를 여기 이 판에 담겠습니다.
예, 예. 그, 그리고 그, 지, 지면 어떡하실 거죠?
일단, 보시는 대로 말씀해주세요.
예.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저 이번에 아무 감정도 없이 그냥 보, 처음 보는 사람처럼 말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갑니다. 제대로.
문봉님, 문봉님.
예.
방풀 안 하고 있죠?
아, 방풀 해봤자 뭘 하겠습니까?
<laughs> 그건 인정합니다.
<laughs> 일단 재넌 야스오 Q 찍었죠? 아까 이, 이, 이 찍고 개 털린 거 보니까.
자! 어?
어, 일단 둘이 일 레전, 일 레전 그 영혼의 맞다이 뜨고 있고요. 재넌 지고요, 재넌 지고요. 플래시로 딱 피해야죠.
어?
오, 재넌 야스오!
어?
오, 재넌 야스오!
가세요.
와, 재넌 야스오!
야스오 일 위는 접니다!
야스오 일 위 강탈.
야스오 일 위는 접니다! 야스오 일 위!
이걸 지네!
여러분들! 야스오 일 위는 접니다!
재넌과
앞으로 야스오 일 위 저라고 부르십시오. 자, 문봉님 열혈팬 아까 전에 이기면은 <laughs> 이기면은 삼백 개 쏘신다는 분 어디 갔죠?
아, 도, 도망갔는데요?
유?
그분 그분 찾습니다. 그분 <laughs> 현상 수배겁니다. 그 아까 전에 문봉님 열혈 팬분이 문봉이가 지면은 삼백 개 쏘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걸 기억해두고 있거든요. 문봉아, 이제 야스오 자기는 형이다.
네. 아이, 아, 알겠습니다.
알았나?
와, 형, 형, 야스오, 야스오 한 천판 왜 했음, 문복이 형.
자, 재넌입니다. 유튜브 재넌 구독하시고 유튜브 알림이 알림이 설정, 종소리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완전 대박 개이득이라고요. 꼭 하세요.